뭐였지? 아. 자, 마지막은 아주 쉬워. 빵을 만들 때 들어가 있는 과학적 요소들. 빵 이렇게 뭐 부풀거나 할 때 그 안에 어떤 화학적 반응이 막 일어나고 하잖아. 그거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제목은 제빵의 과학이고, 자, 제목은 원래 뭐였냐면 제빵 이면의 과학. 자, 요지는 뭐냐면 빵을 만드는 과정에서 단백질의 구조가 변화하고 열이 증기를 빠져나가게 하여 빵을 이렇게 팽창시키지. 그리고 색깔과 향을 내는 등 많은 무슨 원리가 적용된다. 과학적 원리. 이게 가장 중요한 말이다. 자, 내용 자체는 쉽습니다. 자, the key. 핵심은, 제빵의 핵심은 어떤 방법을 만들어내는 것이다. Trap expanding gases. 팽창하는 가스를 가둬두는 방법을 in the dough. 그 도우 안에. Adding. 더하는 것은 물을 밀가루와 설탕에 허용한다. 수화, 물로 되는 거예요. 수화를 허용하고 그리고 mixing of proteins and carbohydrate. 단백질과 탄수화물의 혼합을 허용한다. 자, kneading, 반죽하는 것은 그 도우를 뭐 해준다? 늘려준다. 뭘 늘려줘? 단백질을. 뭐라고 불리는? 글루텐이라고 불리는. 그리고 그것은 허용한다. 허락한다. 서로 연결된 망을, 뭐의 망이야? 그 단백질의 망을 허용한대. 그치? 뭐 하도록 준비가 된 채? 그 가스를 가둬둘 준비가 된 채로. 어떤 가스야? That is generated. 만들어지는 by the yeast. 효소에 의해서. 즉, 효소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가스를 가둬둘 준비가 된 채로 이 단백질의 어떤 막 끈적끈적하게 되니까 막 계속하면 요거를 만들어야 된다는 거야, 망을. During the proofing step, 뭐 making bread. 자, 빵을 만드는 가공 과정, 가공 단계에서 여기 이제 발효 과정을 얘기하는 것 같아. 발효 과정 동안 자, 이스트는 전환시킨다. 설탕을 그럼 into가 로 하냐? 에너지로 가득 찬 분자, 에탄올, 이산화탄소 가스, 그리고 다른 풍미가 좋은 부산물로 여기까지야. 로 설탕을 다 바꿔준대.
자, the heat, 열이 가해졌다. 가해진 열이 during baking, 그 굽는 동안 허락한다. 물이 to escape, 달아나도록 as steam, 증기로서. 그리고 그것은 빵을 팽창시키고, 그지? 그 다음에 links the gluten protein molecules further. 글루텐 단백질 분자를 더 연결시켜주고 and traps carbon dioxide gas. 그 이산화탄소 가스를 가둬둔다. 안에. 자, while this is happening. 자, 이것이 발생하는 동안 the heat, 그 열이 촉진시킨다. chemical reactions, 화학 반응을 누구 사이에? 단백질과 설탕 사이에. 그리고 만든다. beautiful brown color, 아름다운 brown의 색깔을, 촘촘한 질감을, 그지? 그리고 500개 이상의 새로운 향기로운 화합물을, 향기 화합물을, 어떤 향기로운 화합물이야? waft, 떠돌아다니는 너의 코로 떠도는 500개 이상의 새로운 향기의 화합물들을 만들어낸다는 거야. 자, clearly, 분명히 there is a lot of science. 이게 가장 핵심이지. 많은 과학이 있다. Goes into, 들어가는 making a loaf of bread. loaf가 덩어리 아니야? 빵 한 덩어리를 만드는 데 들어가는 많은 과학이 있다. 아주 간단하지, 내용은? 자, 여기까지.